안녕하세요. 꿀먹입니다. 오늘은 제가 뇌종양에 걸리고 두 번의 개두술을 하며 생긴 후유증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개두술의 후유증으로 25%의 시야 결손을 판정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수술 직후라서 그런지 정신도 없고 회복 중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했었는데 시간이 흐르는데도 시야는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나중에 종합병원 안과에 가서 검사를 해보았는데 오른쪽 눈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양쪽 눈에 오른쪽 방향으로 4분의 1씩 시야가 소실되어 있더라고요. 두 번째 개두술 후에는 그나마 보이는 오른쪽의 4분의 1 영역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더 많은 시야 영역을 손실한 것 같아서 다음에 안과 가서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시야 결손이 발생하는 상황에서 개인적인 불편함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사람들이나 자동차 등이 오른쪽으로 다가올 때 인지가 느립니다. 그래서 부딪히거나 하는 사고 위험이 높고요. 특히 이제 청력으로 파악하지 못하는 전기자동차 같은 것들이 더 위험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왼쪽 시야 영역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장애물을 인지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벽, 문, 모서리 부분에 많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왼쪽 시야에 보이는 환경이 문제가 없으면은 오른쪽도 그렇겠구나 하고 믿고 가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반대로 오른쪽 시야 영역이 보이지 않아서 이제 안 보이는 영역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제 오른쪽으로 계속 고개를 많이 돌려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목이 무리가 많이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시야 영역이 보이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아직 적응을 하지 못해서 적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다 적응하더라고요.
하지만 목에 무리가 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개두술을 하고 생긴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이 되면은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